반갑습니다. 율하선원 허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조혜린입니다.
어떻게 지냈습니까?
학교에서도 많은 일이 있었지만 잘 넘기고
네. 그렇군요. 어떻게 넘기죠? 일이 있을 때는?
내일 아니니까 신경 안 쓰자. <laughs>
그래요. 그 회장이라고 했죠?
네.
그래요. 좋은 회장의 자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내일 아니니까 넘기는 것도 뭐 좋고 나쁨이야 사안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것도 큰 힘이죠. 그죠? 내가. 하지만 결정적인 일들은 보통 잘 못 넘기잖아요. 자꾸 신경 쓰이고 생각나고. 그런 때 내가 얼마나 넘길 수 있냐. 부처님께서 성도하실 때 깨달으시는, 부처님께서 그 깨달을 자리에 앉아서 부처가 될 자리에 앉아서 거기서 마음을 내가 그러면 깨달음을 얻기 전까지는 이 자리에서 결코 일어나지 않겠다. 거기 앉아 있는데 이제 마군이 뭐 말하자면 이제 악마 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온갖 무기를 동원해서 부처님을 그 자리에서 몰아내기 위해서 공격을 하죠. 그때 부처님께서는 자리를 잘 지켰어요. 그러면 자리를 이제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그죠? 그 자리를 뺏기 위해서 온갖 공격을 했는데 거기를 결코 내주지 않았다. 내가 내 자리를. 온갖 일이 학교에 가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잘 넘겼다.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쉽다 싶으면은 이제 내가 넘기기 힘들 만한 일이 또 오죠. 늘. 그래도 그걸 내가 물론 도망가는 것도 또 하나의 선택지일 수 있죠. 요거를. 근데 내가 도망은 가더라도 이게 내가 감정으로 도망가는 거랑 내가 그다음에 지금은 그러면은 버티기 힘든 일이고 요거를 내가 잘 판단해가지고 그러고 일어나는 거랑 요거랑은 이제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래서 내 일이 아니다, 내 일이 아니다라고 이게 결정적인 순간에서도 그렇게 얘기할 정도 되면은 도인이죠. 나의 죽음을 앞두고 아, 괜찮다, 내 일이 아니다. 선택적으로 아, 요 맛있는 거는 내 일이고 맛 없는 거는 내 일이 아니다. 이제 이러면은 이제 점점 멀어지는 거고, 뭐 어떤 일이 됐든 이게 내가 맛이 있는 거 맛이 없는 거 가리지 않고 나는 그러면 다 넘기겠다. 이러면 이제 도인입니다. 오늘 뭐가 궁금해요?
오늘은 친구에 관한 얘기인데 저는 그 친구를 되게 좋아하고 친해지고 싶어 하는데 그 친구는 저랑 놀 때 약간 좀 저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네. 친구에 관한 이야기. 네. 친해지고 싶은데 싫어한다.
적극적이지도 않고 말투에서 좀 귀찮음이 묻어난달까? 그런 느낌이 있는데 말하려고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저도 솔직하게 야, 너 나 싫어하지?
네. 네네.
막 <laughs> 솔직하게 말해야 될지 아니면 그대로 모른 척하고 있어야 될지 저도 그 친구를 싫어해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안테나가 잘 발달해 있죠. 잘 발달해 있다라는 말이 좀 어폐가 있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예민하죠. 뭐에 예민하냐 하면은 누가 나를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도 예민하지만 누가 나를 싫어하는 거에 대해서는 더욱 예민하죠. 이게 누군가 나를 안 좋아한다 그러면은 내가 여러 가지 시그널을 통해서 그게 느껴졌다라는 거잖아요. 직접 아, 나 너 별로 안 좋아 이런 말을 그 친구가 하진 않았지만, 그죠? 근데 하는 걸 보면 이게 말투나 행동이나 아니면 얼굴 표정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아, 쟤는 나를 별로 안 좋아한다 이런 결론을 이미 낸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불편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은 과거에도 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텐데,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내가 불편한 거는 불편한 거지만 하지만 또 어쩔 수 없다라는 거는 또 알죠. 혜린이도 알 거 아니에요. 그죠? 혜린이가 내가 상대방한테 나는 쟤한테 잘해줬는데 특히나 나는 쟤하고 좀 잘 지내고 싶고 친해지고 싶고 해서, 그런데 내가 준 게 있는데 돌아오지를 않는다. 내가 줬으면 그래도 준 만큼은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근데 우리 사는 세상이 본래 인과는, 원인 결과는 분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는 거는 요만큼이다, 이 인과가. 그럼 요 안에서 나는 쟤한테 이만큼 친절했는데 쟤는 왜 내가 보낸 만큼 오지 않냐. 은행이다. 은행에 내가 100원을 입금했다. 그러면은 다음날 내가 100원을 찾는다. 근데 내가 100원 입금했는데 다음날 은행 가가지고 내가 입금한 거 주세요 했더니 90원을 준다. 그럼 큰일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신고해야 되고, 그죠? 이게 이제 신용이잖아요. 신용. 신용의 힘으로 우리의 문명이 이만큼 지금 이루어졌죠. 신용이다. 내가 이 황금률이죠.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해라. 이 황금률인데, 근데 저 친구한테는 내가 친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대접을 잘해줬는데 나에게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이게 신용이 이 인간관계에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어나갈 건데, 그죠? 하나하나가 다 경험이 되는 거죠. 신용의 힘으로 문명이 이만큼 이룩되고 우리는 그리고 선진국을 지금 살아나가고 있고 선진국의 일원이지만, 이거는 분명한데 그와 동시에 신용하고는 인과하고는 상관이 없는, 모양이 없는 입장이 이 동시에 돌아간다. 그러니까 이 인과만 가지고 신용만 가지고 바라봤을 때는 왜 안 맞냐, 그죠? 이게 모든 경우에 다 해당됩니다. 나는 이 친구한테 이만큼 잘해줬는데 왜 쟤는 나한테 그만큼 잘해주지 않냐? 나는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왜 성적이 이만큼 나오지가 않냐? 이게 나는 남들에게 손해 안 끼치고 많이 베풀면서 살았는데 왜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겼냐? 이게 모든 괴로움이잖아요. 학교에서 친구들이 싸웠다, 서로서로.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두 학생을 지적하고 혼을 냈다. 아, 쟤가 잘못했는데 왜 내가 똑같이 혼나야 되냐? 이런 일은 매일 일어나죠. 그죠? 공평하지가 않다. 공평하지가 않은 거를 항상 따지죠. 근데 둘이 똑같이 얘기하잖아요. 쟤가 잘못했는데, 쟤도 뭐 얘가 잘못했는데, 근데 왜 선생님이 공평하게 혼을 안 내키고 쟤가 더 혼나야 되는데 왜 둘이 똑같이 혼나냐? 인과가 안 맞다. 원인 결과가 안 맞는다. 이 내 생각대로 원인 결과가 안 맞는다. 더 간단하게는 내 뜻대로 안 된다. 내 뜻대로 안 되는 세상이다. 우리 사는 세상이. 이게 거창하게든 아니면 아주 미세하게든 내 뜻대로 안 된다. 그게 모양의 세상이다. 모양의 세상은 곧 뜻대로 안 되는 세상이다. 좀 알 것 같아요? 뜻대로 안 된다라는 게 바깥에 보이는 입장에서도 다 그러하고, 그죠? 내 감정도 내 뜻대로 안 되죠. 그죠? 내 생각도 뜻대로 안 되고, 아까 처음에 우리 얘기 나눴던 학교에서 이런저런 일이 있지만 내 일 아니니까 하고 넘긴다. 이게 자유롭게 되면 도인이다. 이게 뜻대로 안 된다. 하지만 가벼운 일이야 내 일 아니니까 하고 넘길 수도 있지만 큰 일이면은 다 내 일이죠. 내 일이라는 거는 자꾸 이제 생각이 나는 거고, 그러니까 신경 쓰이는 거고, 내 일인 거잖아요. 나는 저 친구한테 친절하게 해줬는데 저 친구는 나한테 나 싫어하는 시그널들을 자꾸 보낸다. 내 일이니까 오늘 질문으로, 입 밖으로, 소리로 이런 모양으로 나온 거죠. 그죠? 아, 쟤가 나를 싫어하는 건 지 일이야. 쟤 좋아하는 감정대로 나는 쟤를 대해줬어. 나는 친절하게 했어. 내 일은 이걸로 끝이야. 쟤가 나를 안 좋아하든 좋아하든 그건 지 일이야. 내 일 아니야. 이렇게 넘겼으면 애초에 안 물어봤겠죠. 그죠? 그죠? 넘기지 못했다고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늘 못 넘기죠, 우리는. 그죠? 어머니가 혜린이를 바라봤을 때 그러면은 24시간 모든 생각이 아마도 대부분의 이 신경이 혜린이에게 가 있고, 혜린이 의식적으로는 아니더라도 무의식 중에서라도 이게 부모 자식이라는 게 다 내 일이죠. 혜린이의 일이, 자식의 일이, 특히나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 이번 생의 인연은 다 나의 일이 돼버리는 거죠. 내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얼마나 괴로워요. 쟤가 나를 미워하는 것도 나의 일, 저것도 나의 일, 저것도 나의 일. 한번 학교에 가서 가만히 봐봐요. 친구들이 주로 무슨 얘기하나. 그죠? 소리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기 일이니까. 아, 쟤는 주로 어떠어떠한 얘기를 한다. 자기의 일을 우리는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내 일이 없으면 없을수록 그러면 나는 편안하겠죠. 그죠? 친구가 나를 미워한다. 미워할 만한 이유가 뭐냐 생각해보면 뭔가 떠오를 수도 있고 안 떠오를 수도 있고.
떠올랐는데, 아 그래, 그러면은 뭐 내가 그러면은 거기에 호응을 해줄 수 있는 것만 해주면 되고, 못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인종차별이다. 예를 들어서 내 피부색을 제가 싫어한다. 지금의 친구하고의 관계는 아니겠지만 그럼 내가 어쩔 수 없잖아요. 제가 뭐 피부 색깔을 바꿀 수도 없고, 그럼 내비두면 돼요. 나의 문제로 안 가져오면 되죠. 할 수 있는 건 하고 할 수 없는 거는 뭐 아까 표현대로 넘기는 거고, 그죠? 쉽죠? 스님도 이렇게 말처럼 쉽게 됐을 것 같으면은 도인일 텐데.
저도 학교에서 내 일이 아니지만 제가 신경 쓰는 일들이 많은데 내 일이 아닌 것처럼 이제 내 일 아니고 넘겨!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저의 말이 그런 뜻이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학교 생활 잘하면 됐죠. 네, 화이팅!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은 됩니다. 정답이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거는 저도 스님도 잘 모르는 거고, 그러면 또 이렇게도 해보고 아닌 것 같으면 저렇게도 해보고 또 다르게도 해보고, 그러다 보면은 학생 졸업하고 어른이 되고, 또 어른이 돼서도 계속 그러다 보면 이번 생 또 잘 지나갑니다. 그래요. 다음에 또 봅시다.
네.
네.